자궁경부암 의심 증상 7가지. 소변을 볼 때나 성관계를 할 때 뭔가 불편한 느낌이 든다면 자궁경부암을 의심해봐야 한다. 과체중도 자궁경부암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는 요인 중 하나이다. 40세 즈음까지의 여성들 사망 요인 중 제일 큰 것이 자궁경부암으로 인한 것이다. 요즘은 의학과 기술의 발달로 자궁경부암으로 인한 사망률은 급격히 떨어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위험한 암이다. 의학과 기술의 발달로 자궁경부암 의심 증상은 자궁경부암을 초기에 발견할 수 있는 실마리가 된다. 여성들은 자궁경부암 의심 증상을 꼭 기억해둘 필요가 있고 뭔가 위험한 느낌이 들면 즉시 병원에 가보자. 자궁경부암 위험 요인. 예방 측면이나 조기 발견 측면에서 자궁경부암의 위험 요인을 알고 있는 것은 중요하다. 자궁경부암 위험 요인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다. 인간 유두종 바이러스 감염 HPV 바이러스는 자궁경부암의 주원인이다. 성관계로 감염되고 자궁경부암 검사로 발견할 수 있다. 식단. 건강하지 않은 식단으로 식사하면 과체중이나 비만이 될 수 있는데 이들은 자궁경부암 발병 위험이 커지는 요인들이다. 유전. 자궁경부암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 이 암에 걸릴 위험은 3배 크다. HIV 바이러스는 면역력을 약하게 하고 HPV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게 한다. 흡연. 어린 나이에 성관계를 하는 것. 출산을 많이 하는 것. 52세 이후 폐경하는 것. 당뇨병. 고혈압. 에스트로겐 수치가 높아지는 것. 자궁경부암 의심 증상. 이 암의 난점은 초기에는 별 증상이 없다는 것이다. 뒤늦게 발견해 사망에 이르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의심 증상을 캐치해 빨리 발견하면 치료가 가능하다. 다리 통증.
초기에 나타나는 일반적인 증상은 다리 통증과 다리가 붓는 것이다. 자궁경관이 부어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아 이런 통증을 유발시킨다. 질분비물. 질분비물이 가끔 어떤 색깔이나 냄새 없이 생길 때는 걱정 안 해도 된다. 하지만 양이 늘거나 더 자주 생기거나 냄새나 형태가 일반적이지 않다면 병원에 가서 자궁경부암으로 인한 것이 아닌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이상출혈. 이상출혈은 자궁경부암의 가장 일반적인 증상 중 하나이다. 생리 주기가 불규칙한 여성들은 그 원인을 확인해봐야 한다. 만약 지금까지 생리가 그냥 일반적이었는데 생리가 아닌데도 출혈이 있거나 성관계 이후 출혈이 있다면 즉시 병원에 가봐야 한다. 소변 볼 때 불편한 것. 배뇨가 어떤지에 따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궁경부암을 의심해 볼 수 있다. 제일 분명한 증상은 배뇨가 불편할 때이다. 가렵거나 긴장되는 등 뭔가 불편한 것을 말한다. 이 증상은 여러 감염으로 인한 것일 수 있지만 이런 증상이 자주 생기고 계속되면 즉시 병원에 가봐야 한다. 소변 보는 것이 불규칙한 것. 불편한 것 말고도 배뇨 습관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 것도 자궁경부암을 의심해봐야 한다. 만약 실금이 생기거나 평소보다 더 자주 소변을 봐야 한다면 아니면 소변 색깔이 변한 것도 자궁경부암 주요 의심 증상이다. 성관계를 할 때 통증. 성관계를 할 때 뭔가 불편하거나 통증이 있는 것도 자궁경부암 의심 증상이다. 병원에 가 성관계를 할 때 통증이 생기는 이유가 뭔지 꼭 확인해보는 게 좋다. 골반통. 골반통은 보통 생리 중일 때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다. 하지만 골반통이 평소보다 더 오랫동안 계속되거나 더 자주, 더 아프다면 병원에 가보는 게 좋다.